본가에 가서 좀 힐링을 좀 했어요. 본가에 가서 부모님도 좀 뵈고 그리고 왔는데 시즌 말까지 달릴 일만 남았습니다. 상대는 챌린저 중국 피오라인가? 승률 58% 챌린저 탑솔러네요. 보통 이제 좀 공격적인 중국 피오라들은 1레벨 들어오더라고요. 그 버프 들어와서 난장판을 피우는데 럼블이 열관리가 되기 전에는 별로 센 편이 아니에요. 오히려 약한 편이지. 나이스! 허공에 Q 썼죠? 이런 쿨 타임도 길어서 견제 하나도 못하고. 얘 한 마리 버렸나 혹시? 경험치? 버렸으면 진짜 대박인데. 라인 당겨지죠? 제일 고생하는 게 피오라 상대로는, 오 나이스! 1렙 구간에 일단 첫 번째로 고생을 좀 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엄청 손해봤네. 난 우리 팀 믿어. 오늘은 믿을 거야. 5마리. 어? 이건 너무 크다. 나이스. 어씨, 어디 응수를 빼? 다행이고요. 아, 미드 죽은 거 너무 아픈데? 풀어줘야 돼 내가. 솔킬 땄으니까. 아니 우리 미드 1200점인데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솔킬을 당하냐? 아, 프리징하네. 포션 먹고 라인 좀 더 하죠. 와드도 두 갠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끼고. 나이스. 이 자식이? 어? 아니 미드 더 죽으면 진짜 오바야. 점수값 해야 돼. 아니 점수값 못해도 되니까 죽진 말아야지. 이 중국 피오라를 돼지게 패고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다행이다. 빅토르 킬 많이 먹은 거 무섭다. 이거 로밍 다니면서 풀어줄 생각해야겠다. 신속의 신발 있어서 kiting 하면서 싸울만 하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아, 그만 그만. 어뷰야? 아, 7200이 어뷰일 리는 없고 그냥 실수한 건가? 실수를 너무 많이 하는데? 쟤 abusing인가? 아, 왜 그래 왜 그래? 아, 뭐야. 아, 진짜 abusing 파는 거야? 이 중국인 왜 이래? 워탄 얀유? 누구야? 프로야? 아니 쟤 때문에 라인을 먹을 수가 없어요 님들. 쟤가 그냥 박으면 지는 거라. 너 아니 top으로 swap해줘서 피오라랑 파밍하라고 그 시간 주려고 그랬는데도 그것도 무시하고 그냥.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다들 미드 와야겠는데요? 트롤이야 트롤.
아, 아쉬운데? 아, top 가서 먹지 왜 top 안 먹냐? 아니, 님들 있잖아요. 이 사람이 챌린저 1200점이에요. 그러니까 계정을 산 거 같기도 하고 말이 안 돼요. 저렇게 하면 1200점이 아니라 120점 유지도 안 된단 말이야. 상대가 엄청 잘하는 프로도 아니고 어떻게 이러냐? 내려가서 계속 아칼리 봐줘야 될 것 같아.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야 안 터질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
Nice. Bottom 먼저 깼네 그래도? 내려가준 이유가 좀 충분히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mid 가야겠다. Abusing 파는 것 같기도 하고. 바루스가 마법 저항력이 없긴 한데 여기 서포터도 없거든요? Nice. 잡은 듯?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도 지금 왕트롤이야. 야, 근데 님들 이게 챌린저 1000점 게임이 맞나요? 아칼리 챌린저 1200, 적팀 바루스 금화 800. 이게 말이 되는 게임이야 이게? 어떻게 이러지 게임 수준이 지금? 진짜 말이 안 되는데요? 나한테 되게 중요한 게임인데 이렇게 되네. Nice. 우리 나머지가 다 잘하거든요 지금? 아직 질각, 아직 이길각 남아있네. 야, 씨, 근데 천점규에서 4대5를 하다니. 마저가 높긴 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Nice. 풀까지 뽑았다. Nice! 잘 빨았죠? 스타 위치 보고 한 겁니다. 아, 이거 또 던진다. 이거 승부조작 그건가? 프로 있나 우리 팀에 지금? 예전에 페이커 선수 같은 선수 잡히면 승부조작 하는 애들이 있었거든요? 그건가 지금? 누가 그건지 유명한 프로가 적팀에 중국인 중에 있나 모르겠어요. 확실한 건 나는 아니잖아. <laughs> 나 빼고.
나이스. 잡았네. 별로 코스트 크지 않게 잡았거든요? 중간에 자르나? 안 하는 게 낫겠다. 나 이퀄 아직 26초. 자, 아칼리가 게임 안 하기 때문에 4대5거든요? 제 궁극기 이퀄 광역딜이 엄청 중요해요. 미드가 AP인데 안 하는 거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점멸 아까 써가지고 걸려서 죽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은 듯? 이거 먹자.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피오라랑 만나서 abusing이야? 아, 어쩐지 피오라 존나 못하긴 하더라. 저한테 피오라가 개 털렸잖아요, 시작하자마자. 실력이 없어서 피오라는 abusing으로 점수 올리는 앤가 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비 맞네. 던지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피오라 만나서 15death 했네요, 이렐리아로. 맞네, abusing이네 이거. 돈 받고 그 게임 팔고 있네 지금. 아, 근데 심지어 빅토르야 상대가. 빅토르라서 4대5 이기기 존나 힘들어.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챌린저 1200점짜리도 어뷰를 하네. 와, 진짜 미쳤다. 시즌 말에 진짜 대박이다. 이런 것까지 당하네. 와, 이기려면 진짜 말이 안 되게 잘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틸 노렸는데 강타 혹시 빨리 누르면 먹어질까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는데?
적을
나이스. 게임 끝나진 않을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보니까 피오라랑 abusing이네요. 챌린저에 어울리지 않는 형편없는 피오라의 실력이 복선이었고 적팀으로 만나서 15death 박아준 기록도 있어요. 아칼리가 이렐리아로 15death 했는데 그게 그 기록이었네. Abusing 기록. 적팀으로 또 돌려서 또 만나고. 그래, 우리가 먼저 뭉쳐서 뭔가 만들어보자. 방금도 빅토르 먼저 터지고 시작하니까 이겼거든요. 이게 아칼리가 일부러 막 20death씩 안 하는 이유가 다음 판에 abusing을 또 팔아야 돼서 그래. 다음번에 또 만났을 때 정지당하거나 막 10번, 15번 연속 던지면 정지당하잖아요, 여러분. 그거 피하려고. 딱 보니까 그거네. 어떻게든 KDA 지키다가 중요한 순간에 한번 이렇게 또 박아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잘 잘라긴 했는데. 쇼를 하네. <laughs> 죽어줄 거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연기 잘한다, 아칼리야. 야, 중국에서 손꼽히는 그건가 보네. abuser인가 보네. 실력도 점수도 높은 실력인데 돈 받고 그 게임 파니까 기가 막힙니다. 야, 아주 그냥 그럴듯하게 그냥 죽어주네요. 마치 실력으로 1, 2투 하다 죽은 것처럼. 처음 봤으면 속았겠다. 10번 저렇게 안 죽었으면. 개질이네 진짜. 내 궁 중요하겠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잘 들어가야겠는데? 진짜 잘 싸워야 이길 수 있어요. 사실 지는 게 당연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못 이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스타 죽으면 못 이겨.
와, 이렇게 990점이 되는구나. 신고하자는 건 진짜 인정. 빅토르 텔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아깝다. 얘 아무것도 안 하겠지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나 트롤 아니야? 그냥 화나서 그렇게 한 것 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단하다. 빅토르를 잡았네? <laughs> 신고 덜 당하고 정지 안 당하려고 뭐라도 하는 척 하고 있네. 이렇게 킬 먹고 죽어주면 골드도 초기화되고 레벨이 높아지면 경험치도 많이 줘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빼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존나 억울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야, 이 새끼 정보 보여드릴까요? 김롤, 약한 멘탈, 챌린저 1240점. 와, 전판 5kill 15death. 적팀에 아까 얘 있죠, 피오라, 아트록스. 신고는 꼭 하자. 야, 저 팀원 억까 말이 안 된다 진짜 최근에. 와, 진짜 마지막으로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중국의 1서버 이런 데서 대리기사나 abusing 파는 애 같아요. 그 사설 토토 사이트 이런 데에서 아마 일하는 애겠지. 야, 돈 많이 버나?